밈코인을 사랑하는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떴다 밈코인 인사드립니다. 자, 미국의 지니어스 법안 통과에 이어서 최근에는 중국이 위안화를 기반으로 하는 이 스테이블 코인을 허용했다고 합니다. 자, 하반기 엄청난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이 될 텐데요. 오늘 방송은 올해 하반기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이 무조건 100배 이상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페페코인인데요. 준비한 정보와 추가로 매일 공유해드리는 이 단기 상승 종목까지 모두 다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그럼 오늘 방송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먼저 오늘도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상승 종목 상승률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체인링크 지난 6월 이 저점에 진입하신 분인데요. 조정장에서도 큰 수익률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구체적인 이 수익금과 수익률 관련해서는 영상 끝부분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하반기 이 밈코인을 반드시 잡아야 하는 이유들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이더리움이 하반기 강세를 이어나가고 있다 보니 이 알트코인들이 들썩들썩합니다. 알트코인 지수도 어느덧 이 40포인트까지 올라와 있는 데다가 특히 밈코인 중심으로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이번 불장에 밈코인 절대 놓쳐선 안 됩니다. 작년에도 경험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밈코인은 다른 코인에 비해서 매우 큰 수익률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섹터입니다. 자, 작년이죠. 어느 투자자가 밈코인 페페에 이 4만 원을 투자해가지고 무려 746억 원이라는 수익을 내서 큰 화제가 되었던 적이 있었죠. 자, 남들은 유용성이 없다고 이 밈코인을 강하게 비난을 했지만 결국 이 밈코인은 작년 수익률 측면에서는 가장 실적이 좋은 암호화폐 중 하나로 등극을 했습니다. 작년 5월 또 하나의 다른 투자자는 이 페페를 통해 3,000달러에서 4,600만 달러, 15,700배 이상의 큰 수익을 올렸다고 합니다. 결국 알트코인 시즌이 오면서 밈코인에 대한 폭발적 상승이 매우 기대가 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밈코인 불장을 알리는 시그널은 이미 발생을 하고 있죠. 자, 이달 들어 밈코인 시총이 170억 이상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자, 밈코인 거래량도 급증을 하고 있고 많은 기관과 펀드 회사들도 밈코인 투자에 몰리고 있는 게 정말 현실입니다. 저희가 이번 하반기가 밈코인으로 큰 돈 벌 수 있는 기회라고 무조건 확신하는 이유이죠. 또한 바로 저희가 이 페페코인을 주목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페페코인도 많은 상승 시그널을 주면서 하반기 강력한 상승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19일 이 일론 머스크가 갑자기 페페의 대표적인 이미지인 개구리 사진을 이 X에 게재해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지금까지 별다른 반응은 없었지만 또다시 새로운 밈코인 붐에 대한 이런 추측을 자극할 수 있는 만큼 수혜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수많은 악재에서도 이 11만 달러 선을 버텨주고 있으면서 이 이더리움 또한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만큼 밈코인 시장 또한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은 게 사실입니다. 자, 페페코인의 또 하나의 강점이죠. 바로 이 페페의 새로운 프로젝트 코인 페페토인데요. 자, 최근 빠르게 탄력을 받고 있는 이 presale 프로젝트로 포스팅을 작성하는 현재 이 모금액이 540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다른 밈코인들은 단순한 유행에 의존하고 있지만 이 페페토는 실제 인프라를 바탕으로 성장 중에 있는데요. 곧 제로 수수료 multichain 거래소의 데모 버전을 출시할 예정으로 이를 통해 초기 사용자들은 해당 플랫폼에서 미리 접근을 할 수 있고요. 이더리움과 BNB, 솔라나 간 브릿지 연동 지원을 예정으로 현재 270%가 넘는 staking 수익 이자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이 페페코인에 대한 장점을 많이 언급해 드렸는데요. 지금 당장 매수하면 될까요? 자, 유망한 코인이긴 하지만 향후 공식 발표나 재단 측의 추가 정보를 주시하여서 이 고래 세력의 움직임과 시장 동향을 잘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 체인링크 종목처럼 급등 직전 이 시그널을 알려주는 종목들을 미리 담아둬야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종목 공유 받고 이 5천만 원이라는 큰 수익금 달성했다고 인증해 주셨는데요. 자, 그렇다면 결국 이 페페, 체인링크와 같이 향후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을 남들보다 먼저 매집을 해놔야 큰 돈을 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남들이 잘 모르는 이 히든 코인 지금 공개해드려볼까 합니다. 이 코인은 하반기에 반드시 주목하시길 정말 추천드리는데요. 이 일론 머스크와 이더리움 색이 모두 묻어있고 AI 섹터까지 소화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이 유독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지금 당장이라도 300배 이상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고 오르내리는 코인인데요. 국내에는 의외로 잘 알려지지 않아서 전문 트레이더들 중에서도 아는 사람들만 담고 있는 종목이라고 합니다. 25년도는 AI 섹터가 엄청난 강세를 보일 전망입니다. 이 AI 종목이 향후 로또를 터뜨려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서 한동안 오픈하지는 않았었는데요. 올해 이 다크호스로 급부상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에게 오픈 드려볼까 합니다. 도지의 아버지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언급 한번 해준다면 단번에 100배 이상 충분히 가능하고요.
심지어 챗 GPT까지도 올해 최소 80배 이상 상승 가능성을 점치고 있고요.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 블랙록조차 관심을 가지고 있기에 최근 흐름으로 본다면 이 코인 가격 무조건 터진다고 확신합니다. 게다가 일론 머스크 또한 최근에 비트코인을 대량 매입하면서 앞으로 창당할 미국 땅의 공식 화폐로 비트코인을 지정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일론 머스크의 영향 하에 있는 이 히든 코인도 무조건 터질 거 확실하고요. 투자 금액이 적으셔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단돈 10,000원으로 투자해 100배만 상승해도 벌써 100만 원을 공짜로 버실 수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영상에서 공개하면 타 유튜버들이 무료로 퍼나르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서 직접 공개하기는 어렵고요. 아래 010-9627-3205번으로 문자 전자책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이 땡땡 코인입니다 라고 답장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절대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당장 종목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번호 입력하고 문자 작성하기도 귀찮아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요. 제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모바일 링크를 클릭 한 번만 하시면 일일이 문자 칠 필요 없이 바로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자, 꼭 문자 보내셔서 매일매일 양질의 정보를 쉽게 받아가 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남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이런 히든코인은 여러분들이 저가에 접하기 매우 힘든 게 현실입니다. 고민하시지 말고 100% 무료니까요. 지금 당장 공유 받으셔서 매수를 하실지 고민해봐도 늦지 않습니다. 이 코인 투자하시는데 100만원, 1000만원 필요한 것도 아니고 단돈 10,000원, 50,000원으로 충분히 큰돈 벌 수 있는 기회인 만큼 이번 코인 상승장에서는 꼭 큰 수익 놓치시기 말기를 바랍니다. 자, 2025년 이 AI 관련 히든 코인으로 큰 수익 올리는 기회 놓치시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떴다 밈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